뭐가 맵느냐? 뭐 옛날에는 시집살이가 아무리 뭐 고추 당초가 맵다 해도 시집살이만큼 맵겠느냐. 맵다는 게 그 어원이 어디서 나왔냐 그러면 고추가 수입돼 왔잖아. 그전에는 우리가 고추 맛을 몰랐다는 얘기거든. 옛날에 태양족이 있어, 그제? 양족과 이쪽에 곰족, 그죠? 결혼이 서로 뭡니까? 내 아들 주고 네 딸 주고 내 딸 주고 네 아들 주고 이렇게 이제 두 족속만 주고 받고 했는 누비 결혼이 있어. 누비 혼인 제도가 있어. 그 제도 속에서 뭡니까? 남들하고는 절대로 섞어서 혼인할 수 없다. 혼인 제도가 엄격했다 하는 데서 요 신자가 나왔거든요. 요걸 맵다 신자 머리에 이어놓기를 한번 바랍니다.